본 영상은 일평생을 자원봉사에 헌신한 자원봉사자의 철학과 실천이 개인과 마을 공동체의 삶에 끼친 영향을 담은 자원봉사 아카이브의 첫 번째 기록 프로젝트물입니다. 살아있는 성자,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세상에는 이 양반같이 남을 위해서 봉사하신 분이 없다.
정말 좋은 분이야. 정말 좋은 분이야.
살아서는 사람의 거름, 죽어서는 나무의 거름이 되겠다던 허상회 원장. 점심시간이 되자 이곳 사랑의 식당을 찾는 이들이 하나둘 모여든다.
사랑이까 찾아주신 할아버지 할머니, 천상같이 아름다운 봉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명심보감이란 타이틀을 가지고 잔소리가 아닌 우리가 필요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첫째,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자식들 앞에서 자주 하지 말자 이야기입니다.
그저 무전취식하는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바라서일까.
자주 해서 예, 이제는 살 만큼 살았으니 하는 이런 이 용어는 안 하시는 것이
이곳에선 밥 한 숟갈 뜨기 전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훈화 말씀을 들어야 한다. 그리고
원장님 타계하신 이후에 우리 깨꼬리 음성을 처음 들어본 것 같습니다. 우리 다 같이 힘차게 박수 한번 올려주세요. 네.
이야기 한 토막을 듣고 나면 자칭 타칭 사랑의 식당 전속 가수 꾀꼬리 신명희 씨의 노래 한 가락도 감상할 수 있다.
원장님이, 원장님하고 우리 애기 아빠하고요. 네. 우리 애기 아빠가 여기에서 어렸을 때 그 직업학교 여기서 자랐어요. 저는 원장님하고 이십일 년 동안 봉사를 같이 했는데요. 아까 너무너무 슬프구만 지금. 아, 아까 노래 부를 때 원장님 생각나고 막 울고. 원장님 돌아가시기 전에는 맨날 노래 불렀는데 돌아가시고 나서는 조금 자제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사십구 제 지나고 이제 지금부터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몇십 년 동안 매일같이 부르던 노래였는데 어쩐지 오늘은 자꾸 눈시울이 붉어지는 신명희 씨.
우리냐 목포에서 명희가 한 잔 먹고.
내가 왜 술 취하냐? 우리 원장님 생각나 끝난 말이다.
이곳엔 살아생전 사소한 것 하나까지 손수 돌보며 챙겼던 허상회 씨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다.
세상에는 이 양반같이 남을 위해서 봉사하신 분이 없다.
없다.
예. 지금까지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 양반은 봉사를 하기, 하시기 위해서 자식을 안 가져오신 분이에요. 자식을 없이 봉사를 하신 분이에요. 노숙자들 목욕탕도 다 지어놓고 목욕시키고 옷도 일주일에 한 번씩 빨아서 바꿔서 입혀주고, 예? 밥도 공짜로 주고 아침밥도 주고 점심도 주고 돈도 용돈도 와서 주라고 하면 당신 돈은 안 쓰더라도 용돈도 드리고.
역전하면서 이 맛이 좋죠. 노숙자들한테.
뭐 이런 양반이 없어. 세상에는 세상에는 이런 양반이 천사, 천사도 이런 천사가 없어.
추석 때하고 설 때.
허상회 원장은 천구백삼십오 년 전남 보성에서 태어났다. 어릴 때 부모를 잃은 그는 일찍부터 가출 소년이 되었는데 휴전 이후 혼란스런 상황에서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며 껌팔이, 신문팔이, 구두닦이로 생계를 이어갔다. 그러나 세상은 어리고 약한 소년에게 마냥 호락호락하지 않았고 그는 번번이 강한 자들에게 가진 것을 빼앗기고 눈물을 삼켜야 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일 싫어한 것은 남을 착취하는 걸 싫어합니다. 우리 집안 자체가 착취를 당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직업 소년원을 시작하게 된 것은 서울에 있을 때 제대해가지고 에, 경찰 직업 학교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경찰들이 보호하고 이제 그러는데, 그래갖고 애기들을 착취해 먹은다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돈 벌어온 것을 굴 닦아서 벌어온 놈을 담배 장사하고 뭐 그런 것도 다 착취해 먹은다고 다 이제 그런 얘기를 듣고 광주를 내려오게 된 겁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군에서 제대한 허상회 씨는 광주공원에 모여 살던 가출 청소년들을 찾아간다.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는 든든한 형을 만난 아이들은 허상회 씨 주변에 하나둘 모여들게 되는데, 부모와 세상으로부터 상처받고 버림받은 소년들, 그들을 위한 본격적인 공동체를 세우기로 마음먹은 허 원장은 천구백육십 년 광주 직업소년원을 세우게 된다.
그 개미해라고 이 마크, 마크를 모자에다 딱 달아요.
네. 음.
이 모자에다도 개미 마크, 이 명찰에다도 개미 마크 해서 일을 해요, 이 일을.
어, 그게, 아, 그래서.
정복을 입고.
소위 구두닦이 브랜드를 만든 셈이다. 갖춰진 정복을 입음으로써 아이들이 직업의식을 갖고 공동체에 대한 소속감도 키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었다.
이제 들어가서 보니까 낮에는 이제 이거를 하면서 네. 일을 하면서 또 밤에는 놀 수가 없어요. 공부를 해야 한다거나 이제 그때는 놀아놓으면 양계 학원, 음. 학원을 다니든가 음. 그렇지 않으면 이제 운동을 하든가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밤에도 놀기를.
학업을 이어가는 아이도 있고 양복을 만드는 재단 공부를 시작한 아이도 있었다. 몇몇은 운동으로 건강한 신체를 가꾸는 데 힘을 쏟았다. 허 원장은 티끌 같은 돈을 차곡차곡 모아가며 더 큰 꿈을 키우기 시작했다.
육십구 년도.
육십구 년.
그때부터 도장 하나하나 찍어서 이 돈을 갚아가면서 저희, 저 원장님께서 정부에 보조를 안 받고 운영을 하셨어요.
음. 음.
보조를 아예 안 받고.
음.
당신이 이제 대단하신 분인데 누구한테도 아실
경제 호황이 찾아오고 유행도 변하면서 거리의 구두닦이들은 하나둘 사라져갔고 직업학교 아이들은 제자리를 찾아 사회로 나가기 시작했다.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열다섯 소년들의 자상한 아버지였으나 이곳을 거쳐간 이천여 불우아가들의 대부로서 삼십오 년간을 불우한 사람들을 도우며 살아왔습니다. 많은 소년원생들을 훌륭하게 키워 가정을 갖게 해주었고 그중에는 대학을 졸업하고 박사가 된 사람도 여러 명 있습니다. 허상회 원장은 이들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이 뿌듯해집니다.
다음으로 허 원장이 눈을 돌린 것은 거리의 노숙인과 노인들, 몸과 마음의 허기로 거리를 전전하고 있는 이들을 위해 따뜻한 밥 한 그릇 먹이겠다는 꿈을 품게 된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어렵게 모은 전재산을 털어 설립한 곳이 광주 최초의 무료급식소인 이곳 사랑의 식당이다.
원장님은 첫째도 예절, 둘째도 예절 이렇게 하셔요. 항상. 그러니까 그 겸손한 마음으로 대접을 해야 된다. 어른들이 와서 대접받는 마음을 갖고 이 식사를 해야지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봉사자들한테도 엄하게 다루셔요. 함부로 대하지 마라. 함부로 대하려면 오지 마라. 이래 버려요.
지역기관의 연계와 도움으로 사랑의 식당은 더욱 단단해져 갔다. 지금껏 이곳을 찾고 있는 수많은 봉사자들도 더욱 체계적인 제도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허 원장의 뜻을 실천하는 데 든든한 조력자가 되었다.
원장님의 뜻이 그런 감정을 갖고 감성을 가졌기 때문에 그분들도 그런 감성을 배워서 그걸 행사를 하고 있지. 아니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했으면 이렇게 뭉쳐지고서 안 뭉쳐져. 더구나 무슨 뭐 보수를 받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딱이요. 다.
그런 간절함 덕분이었을까. 사랑의 식당은 수많은 이들이 찾아들며 더욱 따뜻한 공동체로 거듭났다.
그래서 좋은 환경에서 친절하게 이분들 오실 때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왜 내 집이 손님이 오시니까 감사하다 그래야죠. 가실 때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저를 하루만 수백 자를 합니다.
그가 평생에 걸쳐 사랑을 나눠준 이곳 사랑의 식당. 언젠가 당신이 없어도 사랑의 나눔은 영원히 이어지길 바랬던 그 마음을 고스란히 받아 오늘도 사랑의 식당은 부지런히 돌아가고 있다.
아까 아까 밥풀 하나도 이렇게 주워 먹어가면서 몸소 말보다도 실천으로 행동으로 먼저 하니까 안 따라할 수가 없어요. 우리 저희들이 자원봉사 말이 자원봉사지 여기 와서 저희들이 제때 배우고 가요.
마음을 전달할 수 있으면 봉사자가 이렇게 연결이 되지 않을까요? 나는 그런 생각이거든. 이 영상을 봄으로 인해서 그 따뜻함을, 전 재산을 내놓을 수는 없지만 마음은 전달하는 것은 돈이 들지 않기 때문에 전달, 진정한 마음을 전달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살펴가십시오.
그렇지 않을까요?
여기 원장님이 올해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나는 사실은 이 봉사를 늦게 와서 원장님 생전의 모습은 못 뵀어요.
예. 어.
흔적들이 저 유언장이라든지 저런 것들을 지금 그 보게 되면은 대단히 그 거룩하시고 숭고하신 생각을 갖고 계신 분이다.
이곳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은 사랑의 식당을 가리켜 한 번 오면 절대 끊을 수 없는 마치 중독 같은 곳이라고 말한다. 사랑을 받아 가득 채운 마음을 어떻게든 나눠주기 위해 그들은 자석에 이끌리듯 이곳을 찾는다.
여기는 지금 여, 여기 오면은 네. 요 노란 옷으로 입고 예. 마음이 전부 다 이렇게 예? 내려 내려앉는 저게 비우는 공간 그래요. 이제 그런 마음이 없으면 그 봉사를 못 하잖아요.
살아서는 사람의 거름, 죽어서는 나무의 거름이 되겠다던 허상회 원장. 그가 수십 년 동안 거름이 되어 거두고 키우고 먹였던 수많은 사람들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다시 그의 뒤를 이어 사랑의 거름이 되고 있다.
원장님 갑니다.
나의 또 다른 영혼
원장님 갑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잘 계십시오. 다음 주에 뵐게요.